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You'll never have the sacred stone.
Oh, this you crazy mother.
누구신가요?
예?
<laughs> 너 누구세요?
저는 주원이 친구 김, 김양이라고 합니다.
김양. <laughs> 왜 이름을 안 알려주시나요?
이름은
이름은 빵떡이라고 합니다.
아, 예, 김빵떡이라고 합니다.
어. 예, 제 친구 빵떡인데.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 친구 파우치를 털 건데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얘는 진짜 집에 화장품이 <laughs> 쌓였어요. 진짜 쓰지도 않는 화장품 엄청 쌓이고 파우치가 이만합니다. <laughs> 파우치가 가방만 해요. 겁나 무거워. 그래서 진짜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가장 화장품이 많고 어, 화장을 진짜 잘하고 성형 화장을 최고로 잘하는 어, 그런 친구로 얼굴을 공개하고 싶지만 얼굴 공개하는 걸 원하지 않아서 파우치만 공개하도록 할게요. 파우치를 다 쏟아야 되는데 쏟, 쏟을 수 있는 공간이 되나요?
쏟아볼까요?
이 파우치는 어디서 샀어?
이 파우치는 받았어.
어디 거야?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아, 메포 거야?
샀더니 주, 주더라고.
어... 레알 화장 덕후의 클래스. 여기서 좀 소개하고 싶지 않은 거 빼고 싶은 거는 빼도 되고, 그냥 좀 이런 거 일반적인 거 토니모리 이런 거 빼고 어, 너가 진짜 소개하고 싶은 거 위주로 소개해봐.
아, 이런 거. 토니모리 같은 거.
이건 뭐야?
이거는 하이라이터. 부르주아 하이라이터인데
우와.
되게 유명해.
뭐야, 그냥 파우더 같은데? 좋아, 이거?
되게, 되게 좋아요. 근데 휴대하기가 좀 불편하긴 한데
이거 막 왜 뚜껑이 이렇게 너덜너덜거려 원래? 아, 이거 자석이네?
부르주아의 컨셉.
아, 좋다.
부르주아의 컨셉.
자석이면 좋은 거 아니야?
향기도 좋아. 향기가 되게 좋아.
향기가 좋다고? 어? 과, 과자 향기가 나요. 역시 먹는 걸 좋아하는 애라서 <laughs> 과, 화장품도 먹는 냄새가 나는 걸 좋아하는군요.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되게 싸게 샀어요. 세일할 때 팔천 원인가?
얼마예요? 팔천 원?
세일할 때.
우리나라에서?
응.
어, 진짜? 싸다.
백화점? 이런 데서
이거 되게 오래 썼지?
오래 썼지. 언제 거야?
안 닳을 것 같은데 이거?
안 달아 이거.
추천?
그닥 추천은 아니야.
<laughs> 그닥 추천은 아니래요.
아, 이것도 하이라이터.
이거 이거 얘가 줬어요, 저 오늘. 하나.
하하.
이거 신기한 거 알지? 이거 빼서 세척도 할 수 있대요.
짠. 하이라이터고 이게 이게 블러, 블러셔?
하이라이터. 블러셔? 우와, 이뻐.
근데 발색이 그렇게 막 잘 되진 않아.
발색이 잘 되진 않아? 나이 들수록 치크가 좋아지지 않아?
어.
엄청 세게 하게 되지? 나도 요즘 그래.
치크만 몇 개 갖고 다녀.
어, 맞아. 치크로 화장 다 해.
맞아. 엘프라고 미국 드러그스토어에서 파는 건데요.
오!
진짜 싸요.
얼마예요?
삼 달러? 미국에서.
삼 달러? <gasps>
근데 이게 그 보면은
뭐예요? 쉐딩이에요?
이거는 쉐딩이고 이거는 블러셔인데 그 나스 오르가즘?
어. 어.
그거랑 그거 저렴이로 나온 건데 이게 엘프가 어, 우리나라의 미샤?
비슷해? 오. 응.
미국의 미샤.
응.
근데 bronzing인데 펄이 들어가 있어서 좀 안 좋긴 한데 쓸만해요.
오. 어. 근데 펄이 그렇게 티가 나진 않아.
응. 이것도 되게 좋아.
좋다. 이거 그거 아니야? 더, 아니, 그 뭐, 어, 더 바디샵.
이거 바디샵?
더, 뭐 이래.
바디샵 건데 진짜 안 줄어.
이거 짐승 용량이라며, 진짜.
이거
열어봐. 발색 좀 보여줘.
그렇게 막 엄청 좋거나 이런 거 이뻐.
오. 이뻐. 야, 이거 진짜 할, 할미 될 때까지 <laughs> 쓰겠는데?
어, 이거 근데 진짜 안 줄어. 근데 이건 좀 약하긴 한데 예뻐.
어.
엄청 예뻐.
이게 세트야, 세트?
이거는 그치, 세트지. 이거는 안 써.
너 그거 안 쓸 것 같아.
근데 예뻐.
<laughs> 당당하게 안 쓴대.
예쁜데 안 써.
안 써, 이거는.
안 써. 절대 안 써.
안 달았더라고, 엄마. 이거 이쁘다. 첫 번째.
이쁘지, 이쁘지.
음.
팥죽색?
어, 이뻐.
이것도 되게 싸게 샀어요.
이것도 국내에서 산 건가요?
이거 무슨 바디샵에서 막 season off 이런 거 하면은 막 오십 퍼센트씩 하는데 짱 싸요.
어. season off 할 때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산 거래요.
진짜 싸요.
얼만데요?
나 이거 만 원도 안 주고 산 거 같은데?
어?
만 원, 만 원 했나?
진짜?
어. 원래 되게 삼만 얼마 하잖아, 이거.
야,
만 얼마인가?
나도 season off 할 때 가봐야겠어.
너무 유명한.
요즘 잘 쓰는 섀도우가 뭐야?
요즘에 이거.
이거?
삐아.
삐아는 진리입니다.
진짜.
진짜 삐아 완전 싼데 너무 좋아, 진짜.
진짜 너무 좋아. 오늘도 이걸로 했는데 제일 좋아.
어, 이것도 삐아야?
이것도 삐아인데, 아니 무펄인데 이거 진짜 대박이야.
펄 있는 거야? 어. 왜? 오,
섀도우하고, 그러니까 아이라인 바르고 그 위에 세팅할 때 바르기 진짜 좋아.
어. 우와.
색깔 진짜 좋아.
색깔이, 삐아는 되게 흔할 것 같은 색인데 흔하지 않은 색을 잘 만들어. 맥. 맥 뭐예요, 이거? 다 지워졌어.
이거는 뭐라고 써있었지 이게? 우드윙클?
너는 이런 색을 좋아하는구나.
그지?
무난한 약간 갈색 같은 브론즈 색깔의 그런.
무난한 색. 그지 그지? 이것도 진짜 발색이, 맥은 발색이 잘 되니까.
여기, 여기다 해봐, 여기. 오! 오! 짱 이뻐.
이거
진짜 발색이 근데 진짜 잘 된다.
진짜 잘 돼, 이거. 십, 십육 달러?
그리고 되게 더 어두운 발색일 줄 알았는데 아니야.
응, 응.
영상에서 진짜 이쁘게 나온다. 이것도 맥이에요?
이게 맥인데 섀도우 바르기 전에, 그러니까 프라이머처럼 쓰는 건데 이걸 바르고 섀도우하고 아이라이너 절대 안 번져.
어, 어.
진짜 최고야.
절대 안 번진다고?
진짜 좋아.
이것도 색이 있어?
이거는 뉴, 뉴빌?
어.
크림 섀도우인데
우와. 이게 질감이 되게 특이해.
어, 뉴빌이라는 색깔인데 진짜 좋아.
되게 매트, 매트해. 매트한데 약간 보송한 매트함? 얼마나 쓰고 있나요? 지금 몇, 몇, 몇 개월째 쓰고 있...
이거 한 이 년 썼나?
이 년?
응, 안 줄어.
근데 이 정도 파였으면 진짜 오래 쓴 거야.
진짜 오래 써. 이거는 좀 유명한 건데 스타 파우더 맞나?
어디 거예요?
메이크업 포에버입니다.
오, 아, 어, 이거 진짜 유명한 건데.
음.
역시 화장품 부자는 다릅니다.
그럼요. 화장 덕후는 어우 너무 많이 나와.
어, 어, 야, 야, 원래 이렇게 많이 나오니?
입자가
<laughs> 야, 이거 원래 되게 찌끔찌끔, 찌끔찌끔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입자가 어디다 발라야 되냐? 여기다 넣을까? 이거는 뭐 엄청 유명하니까
뭐, 뭐야, 이름이?
스타 파우더인데
그게 되게 종류 많지 않아?
어, 색깔이 구사칠? 가 이뻐.
발색이 섀도우보다 더, 더 밀착력도 있고,
엄청 영롱하고. 음, 대박. 가루날림은 좀 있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못한.
음. 진짜 이쁘다. 역시 비싼 거는 비싼 값을 해.
맞아.
진짜 좋은 건.
안나수이 거예요.
어, 안나수이? 브랜드의 값, 값어치를 못하는 것 같은데?
딱히 그렇게 근데 언더에 바르긴 좋은데 이거는 잘 손이 안 가 사실.
어.
칠백 색깔. 이게 그나마 좀 발색.
와, 이쁘다.
이건 진짜 발색이야.
역시 브론즈 성애자. 오렌지랑 브론즈.
어, 대박이지.
이거는 괜찮네. 세 번째 거.
이게 그나마 세 개 중에 이게 제일 나아.
음. 근데 나머지 두 개는 솔직히 내 손에 문댄 느낌을 대보면은 별로 부드럽지도 않아.
언더에 바르면 다 발색은 잘 돼. 그치? 어.
그러니까 보통 스틱 섀도우는 되게 부드럽고 밀착이 딱 잘 되고 안 지워져야 좋은 건데 이거는 그냥, 그냥 그런데 이 색깔은 되게 이쁘네.
처음에 내가 이걸 사고 너무 싸가지고 샀는데 립글로즈인 줄 알았어요.
음. 음. 립글로즈 아니야?
근데 진짜 바르니까 무슨 <laughs> 이게 립글로즈라고? 한번 골라봐.
이게 뭐야? 크림 하이라이터야?
어, 그치. 아니, 그니까 언더 이런데 눈에 바르는 포인트 주는 건데
야, 연극용 아니야 이거?
사실 연극할 때 써.
야, 씨.
어, 시선 말해버렸어.
<laughs> 신상이 털렸습니다.
<laughs> 이거는 공오공? 제품명이 뭔지 모르겠어.
이런 건데 크림 액체 섀도우라 그래야 되나?
액체? 뭐라 그래야 돼? 이거 지금 짜볼게. 질감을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약간 이런 튜브에 이렇게 짜지는 건데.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많이 짜신 거 아닌가요?
어, 맞아요. 많이 짰어요. 어, 진짜 이거 안...
<laughs> 이건 진짜
대박! 완전 예쁘지?
지가 발라놓고 예쁘대. 지가 발라놓고. 와, 대박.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이 두 개의 발색이 이런데 이거 잘 안 지워져?
어, 언더에 바르면 거의 안 지워져.
이거 여름에 쓸 때 좋겠다.
음!
섀도우가 엄청 많네요. 이렇게까지 <laughs> 저 내가 파우치를, 파우치를 소개하는데 야, 팔레트, 팔레트 소개한 것 같아. 이건 뭡니까?
이거는 섀도우 프라이머인데 진짜 웬만한 외국 유튜버들이 다 쓰는 투페이스드라고 초콜릿바.
어. 어. 어디 거예요? 어, 알아. 어, 맞아. 그걸로 되게 유명한데. 초콜릿바로 유명한데.
진짜 인생템.
인생템이야? 진짜 꽉꽉 짜. 야, 야, 치약인 줄.
이번에 하나 더 구매했어.
<laughs> 치약잼.
새 거 하나 더 쟁여놨어.
진짜?
진짜 안, 이거 진짜 조금만 써도 되는 건데
이것도 해외 직구 해야 되나요?
어, 직구해야 돼요. 근데 진짜 요만큼만 쓰면 되잖아.
어.
그래서 안 줄어. 근데 질감이 엄청 매트해지고 나중에
어. 약간 지금은 좀 끈적끈적한데,
어, 지금 내가 물이 묻어서
어, 점점 부드러워지네.
진짜 어, 부드러워지고 매트해지고 되게 좋아.
아씨.
이거는 진짜 인생템.
인생템이야? 너의 인생템?
이십 달러?
이십 달러?
근데 몇 년째 쓰는지 몰라.
아니, 근데 솔직히 그 뭐지? 화장품의 유통기한은 솔직히 내가 볼 때 좀 무의미한 것 같아.
화장품의 유통기한은 그냥 내 얼굴에 뭐가 났을 때.
어. 어, <laughs> 맞아. <laughs> 맞아. 아, 이 친구의 명언.
별로 필요 없어, 그런 거.
화장품, 화장품의 유통기한은 내 얼굴에 뭐가 났을 때.
그런 거 필요 없어. 쓰다가 내 얼굴에 뭐가 나면 중지하면 돼.
대박, 대박.
대박.
완전 캐공감.
대박.
어, 나 이거 있다. 나 이거 있어.
이거 너 때문에 산 거잖아. 네가 그때 사라 그래갖고.
어, 이거 나 때문에 산 거야? 이거는 나 다 썼고 이것도 있어.
진짜 완전 좋아.
이거.
이거 언더 점막에 칠하는.
플레이 패스. 어, 어, 소름. 나 오늘, 저 오늘, 오늘 점막에 잘 발랐어.
진짜 좋아. 어, 진짜 좋아.
<laughs> 저 오늘 이거 점막에다 발랐거든요. 이게 아래 점막에다 바르면 트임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누드한 색깔, 누디한 색깔. 여기 중에서 네가 제일 좋아하는 립만.
나 이거.
이거?
맥.
발색해줘. 배터리가 없어.
쨍한 hot pink.
으아!
대박. 으, 으, 알라.
아, 얘가
<laughs> 이게 그 아이유 립스틱인데 이거는 입생로랑.
입생로랑? 야, 진짜 맥, 야, 맥을 바르고 이걸 바르니까 와, 펄 있는 거야?
진짜 좋아. 진짜 좋아.
그냥 글로시야?
펄은 있는 것 같아. 어, 근데 삼십일 번인가?
어.
퓨어 안 보여요.
아씨.
삼십일 번인가 그렇대요.
이거는 안나수인데 삼백오. 다 이런 핑크만 좋아해서.
어, 색깔이 다 비슷하네?
이거 왜 너한테 선물한 거 있잖아.
어, 맞아.
그거 다른 색깔.
오렌지 색깔 선물해줬어요. 이거는 근데 발라도 티가 안 나.
립글로즈처럼.
<laughs> 문제는.
이것도 유명한 건데 러시안 레드라고.
러시안 레드?
이것도 유명한 거지.
되게 쨍한 색깔을 좋아하네, 다. 어머, 어머, 어머.
매트.
야! 야, 이거 뭐야, 크레.
나 이거 다 안 발라.
야, 이거는 근데 약간 크레파스다, 크레파스.
어? 응? 립글로즈? 근데 나, 나 이런 립글로즈 되게 싫어하는데. 그러니까.
딱 봐도 펄 입자가 되게 굵잖아. 입술에 바르면은 까끌까끌거려.
알아.
<laughs> 그 안나수이가 이런 게 되게 많아.
맞아. 다 펄이야.
근데 이거는 안 까끌까끌거려? 이건 좀 덜 까끌거리는 것 같은데?
어, 난 그렇게 예민한 편이 아니어서
근데 너 실제로 이거 많이 발라?
잘 안 발라.
<laughs>
립글로즈가 근데 거의 없어.
어, 아니, 이거 딱 봐도 안 바를 것 같아. 이걸 너가 약간 매트한 거 좋아하지 않아?
나 매트한 거 좋아.
근데 되게 귀엽다. 손등에다 바르니까 짱 귀여워. 존조템, 진짜.
진짜 이거만 발라.
존조템.
아니, 근데 이거는 사,
이거, 이 제품, 제품 번호 어딨냐고 물어보신 분들 되게 많은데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기 뚜껑에 보시면 뚜껑에 있어요. 사 호.
사 호.
이렇게 있어요. 존조.
진짜 제일 좋아.
진짜 이거는 핵꿀템이야, 진짜. 저도 브러쉬 들고 다니긴 하는데 이렇게까지 다 들고 다니지 않거든요. 근데 아까 잠깐 카메라 꺼졌을 때 브러쉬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진짜 어, 존조템을 발견했어.
존조템.
어, 존조템. 이게 어디 거죠?
미샤 겁니다.
미샤. 이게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
보이시나요? 부드러움이. 진짜 근데 이게 미샤 건지 모르고 그냥 막 손에 문대는데 너무 좋아서 뭐냐고 물어보니까 미샤 거라고. 근데 제가 미샤 거 브러쉬가 좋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근데 가서 테스트 해봐도 그냥 그저 그런 것 같아서 안 샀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이것도 되게 좋아. 이건 약간 그렇게 막 어, 부드러워 이 정도는 아닌데 탱글탱글해.
싸.
좋아.
그리고
어. 그리고 의외로 실망했던 템 이거.
무려 시그마.
이게 이게 블렌딩 브러쉬인데 시그마 거거든요? 근데 나는 영상으로 봤을 때 시그마 시그마 하도 그러길래 진짜 만지면 막 내 손이 없어질 것처럼 너무 <laughs> 너무 부드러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생각보다 꺼슬꺼슬해.
응.
근데 뭐 막 아 이것 때문에 화장 못하겠다, 이건 진짜 똥템이다 이럴 정도는 아닌데 되게 인조 모인 느낌이 많이 들어.
그리고 씻을 때 이게 붓이 검정색이어서 씻을 때 검정물이 나와.
음. 맞아 맞아 맞아.
수건에 묻어서 엄마한테 혼나 맨날.
<laughs> <laughs> 수건에 묻어서 엄마한테 혼난대. 어, 근데 이게 털은 안 빠진대요.
어.
털 안 빠지는 것도 중요하지.
이건 그나마 좀
어, 이것도 시그마 건데요. 이거 그 유명한 약간 총알 브러쉬?
펜슬 어.
근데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 아리따움에서 총알 브러쉬 같이 생긴 걸 샀는데 총알이 총알 모양을 잃어버렸어. <laughs> 블렌딩 브러쉬인 줄.
좋아, 좋아. 진짜 좋아.
어, 근데 이거는 딱 총알 모양이 잡혀 있으면서 부드러워. 좋고.
이것도 시그마? 이거는 아이라이너 브러쉬.
아이라인. 얘가 세트로 샀대요. 얘가 세트로 안 샀으면 이런 걸 사지 않았겠죠?
맞아.
시그마에서 굳이. <laughs> 이런 건 솔직히 다이소에서 사도 돼요. 솔직히 인조모.
다이소 게 더 좋아요.
맞아, 다이소 게 더 좋아. 이게 사실 인, 어, 인조모이기 때문에 이런 건 솔직히 그냥 음.
이거 잘 안 써요.
좀 조그맣게 섬세하게 잘 만들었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뭐 또 있나요?
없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보여줬던 너무 순식간에 확확 다 지나갔는데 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질질 끌면 안 될 것 같아서 다음에 진짜 이 친구의 메이크업이 궁금하시면은 이 친구가 십오 킬로그램 정도 빼고 나서 <laughs> 제가 섭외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안 된대요. 그러면은 오늘 보여줬던 제품들 중에서 진짜 이거는 인생템, 할미템.
헬 밑에.
너가 팔십 세가 돼서도 다시 사서 쓰일 만한 그런 제품.
나?
영원히 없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존조템.
나 이거.
이거? 어, 걔 의외인데?
왜지?
어.
아, 근데 프라이머가 사실 하나, 하나 더 있잖아.
비켜! 다 비켜! <laughs> 어.
이게 있잖아. 근데 이건 좀 비싸.
어.
근데 이거는 이만 원인가 그런데 이거는 이것도 좀 비싸게 삼만 천 원이었나?
얼, 어, 어,
이만 구천 원이었나?
어, 어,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이건 진짜 오래 쓰니까. 그리고 이걸 바르고 눈화장을 하면 안 번져요.
어. 이걸 하고 눈화장을 하면 안 번진대요. 전혀 고민을 하지 않네?
어, 난 무조건 이거였어.
보통, 보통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엄청 고민하거든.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어? 이거지.
오! 개 의외야.
이거.
아니, 솔직히 <laughs> 아까 내 손, 여기 손이 전체가 다 물들 정도로 그렇게 색조 발색을 했는데 색조 제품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오고 지금 색이 없는 이 두 개를
근데 이건 진짜 좋아. 왜냐면 이건 싸니까.
진짜 할미가 될 때까지 할머니, 호호 할머니에서
어, 그지. 그지. 그걸 뽑으려면 이거지.
어 그러면은 진짜 내 장례식에도 이걸로 화장하고 올 거니?
안 깔 건데.
<laughs> 아씨, 안 온대요.
나 사실 고민했어. 이거, 이거랑 이거 중에 뭘 할까.
어.
근데
근데 이거는 내가 영상에서 많이 극찬을 해서 괜찮아.
이거는 맨날 쓰니까.
어. 마지막 마무리를 해주세요. 좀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 아까
무슨 마무리를 해야 돼요?
뭐 제 영상에 대한 이야기라던가 뭐 우리, 우리 고수 예쁘게 봐달라는 뭐 그런 말이라던가.
음, 그런 말을 왜 해?
진정한 친구야. <laughs> 근데 이 친구가 원래 진짜 엄청 예쁘게 생겼어요. 막 학교 다닐 때도 애들이 야, 너 오늘 빵떡이 닮았다 이러면은 되게 좋아했어. <laughs> 보통 누가 야, 너, 너 고수랑 되게 닮았다 이러면 되게 기분 나빠했는데 우리 빵떡이는 누가 야, 너 빵떡이 좀 닮아가는 것 같다 이러면은 진짜 좋아해. 아싸 막 이러면서. 얘가 진짜 제 친구 중에 제일 예뻐요. 친구가 많이 없긴 하지만 <laughs> 친구가 어, 친구 두 명 있는데 <laughs> 어, 얘가 제일 예뻐. 네, 화장도 너무 잘하고 앞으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laughs> 인사 좀 해줘. 그냥 안녕 이렇게. 안녕. 바이.